자, 이번 영상에서는 마을에 백팔십 번 완료를 했을 때 과연 희귀템을 먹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육십 번, 구십 번, 백이십 번 이런 식으로 완료를 했죠. 이번에는 백팔십 번 완료를 할 건데요. 그리고 또 본계정을 보시면 세 개 캐릭이 있는데 세 개의 캐릭 전부 다 완료하면은 열여덟 번이고요. 두 개의 세 개 캐릭 완료하면은 열여덟 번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삼십육 번 완료를 할 수가 있는데 삼십육 번이면은 오 일차까지 완료했을 때 총 백팔십 번을 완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팔십 번 완료를 할 때 희귀장비 얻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쿠폰 톡방이 있습니다. 쿠폰 톡방으로 카톡 주시면은 제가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카톡으로 쿠폰 번호 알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쿠폰 번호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쿠폰 톡방으로 카톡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의뢰 완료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일 일차입니다. 첫 번째 안 떴고요. 두 번째 안 떴고, 세 번째 스킬북 좋습니다. 자, 요거는 또 원거리 공격력 컬렉이기 때문에 등록을 해주도록 할게요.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안 떴고요. 다섯 번째 안 떴고요. 여섯 번째 안 떴습니다. 일곱 번째 안 떴고, 여덟 번째 안 떴고요. 아홉 번째 고급템, 열 번째 고급템, 열한 번째 고급템, 열두 번째 또 고급템, 열세 번째 안 떴고요. 열네 번째 없습니다. 열다섯 번째 꽝, 열여섯 번째도 꽝, 열일곱 번째 꽝, 열여덟 번째 꽝, 열아홉 번째 꽝, 스무 번째 꽝이고요. 스물한 번째 꽝, 스물두 번째 꽝, 스물세 번째 꽝, 스물네 번째 고급템, 스물다섯 번째 꽝, 스물여섯 번째 꽝, 스물일곱 번째 스킬북 좋습니다. 자, 스킬북 보시면은 방어 올려줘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더 얻으면은 방어 컬렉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등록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스물여덟 번째 꽝, 스물아홉 번째 꽝, 서른 번째 고급템, 서른한 번째 꽝, 서른두 번째도 꽝, 서른세 번째 꽝, 서른네 번째 꽝이고요. 서른다섯 번째 고급템, 일 일차 아, 마지막 서른여섯 번째입니다. 자, 여기도 꽝입니다. 자, 그래서 일 일차 마무리했고 이 일차 때 또 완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일차 전부 다 완료했고요. 의뢰 완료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꽝, 두 번째도 꽝이고요. 세 번째도 꽝입니다. 네 번째 꽝, 다섯 번째 고급템, 여섯 번째 고급템, 일곱 번째 꽝, 여덟 번째 꽝, 아홉 번째 잡템, 열 번째도 꽝, 열한 번째 꽝이고요. 열두 번째 고급템 나왔습니다. 열세 번째 꽝, 열네 번째도 꽝이고요. 자, 열다섯 번째 스킬북. 자, 요 스킬북 컬렉이 있는데 오케이, 방어 컬렉 좋습니다. 자, 그래서 방어 컬렉 등록해주고, 열여섯 번째 꽝, 열일곱 번째 고급템, 열여덟 번째 꽝입니다. 열아홉 번째 꽝, 스무 번째 스킬 북. 자, 스킬 북 요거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홀리볼트 투 스킬인데 요거는 또 어, 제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지팡이 캐릭이라서 바로 사용해주고, 자, 홀리볼트 원에서 투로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말 개이득이라 볼 수가 있죠. 스물한 번째 꽝, 스물두 번째 꽝이고요. 스물세 번째, 오, 또 스킬 북 나왔습니다. 아, 방금 얻었던 홀리볼트 투 또 얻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컬렉션 등록을 해줄게요. 자, 치명타 피해 등록해주도록 하고요. 스물네 번째 꽝, 스물다섯 번째 꽝이고요. 스물여섯 번째 꽝, 스물일곱 번째도 꽝, 스물여덟 번째 꽝, 스물아홉 번째 꽝, 서른 번째도 꽝, 서른한 번째 꽝, 서른두 번째도 꽝, 서른세 번째 꽝, 서른네 번째 꽝, 서른다섯 번째 꽝. 자, 이 일차 마지막 서른여섯 번째입니다. 자, 서른여섯 번째 꽝입니다. 자, 그래서 이 일차 이렇게 완료했고 내일 삼 일차부터 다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삼 일차 퀘스트 완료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꽝이고요. 두 번째도 꽝, 세 번째 꽝입니다. 네 번째도 꽝, 다섯 번째 꽝, 여섯 번째 꽝, 일곱 번째 꽝이고요. 여덟 번째도 꽝입니다. 아홉 번째 꽝, 열 번째도 꽝, 열한 번째 꽝, 열두 번째 고급템, 열세 번째 스킬 북 좋습니다. 자, 요거는 방어 클렉, 어, 방어 완료를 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방어 칠 올라가 주고요. 열네 번째 꽝, 열다섯 번째 꽝, 열여섯 번째 꽝, 열일곱 번째 꽝, 열여덟 번째 고급템, 열아홉 번째 꽝, 스무 번째 꽝, 스물한 번째 꽝, 스물두 번째 꽝, 스물세 번째 꽝, 스물네 번째 꽝, 스물여섯 번째 꽝, 스물일곱 번째 꽝, 스물여덟 번째 꽝. 자, 또 꽝이고요. 스물아홉 번째 꽝, 서른 번째 고급템, 서른한 번째 꽝, 서른두 번째 꽝, 서른세 번째 꽝, 서른네 번째 꽝, 서른다섯 번째 꽝. 자, 삼 일차 마지막 서른여섯 번째입니다. 자, 마지막도 꽝입니다. 자, 그래서 삼 일차 완료했고요. 사 일차 다시 퀘스트 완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사 일차 전부 다 완료했고요. 마을의 완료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꽝, 두 번째 꽝, 세 번째 스킬 북 좋습니다. 아, 근데 이게 컬렉션이 없어요. 제가 이거 수락한 이유는 이제 새로 고침이 다이아라서 어쩔 수 없이 수락한 건데, 아, 나와도 하필 이게 나오냐. 자, 네 번째 꽝, 다섯 번째 꽝, 여섯 번째 고급템, 일곱 번째 꽝, 여덟 번째 꽝, 아홉 번째 꽝, 열 번째 꽝, 열한 번째 고급템, 열두 번째 꽝, 열세 번째 꽝, 열네 번째 꽝, 열다섯 번째 꽝, 열여섯 번째 꽝, 열일곱 번째 꽝, 열여덟 번째 꽝, 열아홉 번째 꽝, 스무 번째 꽝, 스물한 번째 없고요. 스물두 번째도 없습니다. 스물세 번째 없고, 스물네 번째 꽝, 스물다섯 번째 꽝, 스물여섯 번째 꽝, 스물일곱 번째 꽝, 스물여덟 번째 꽝, 스물아홉 번째 꽝, 서른 번째 꽝, 서른한 번째 꽝, 서른두 번째 꽝, 서른세 번째 꽝, 서른네 번째 꽝, 서른다섯 번째 꽝. 자, 사 일차 마지막 서른여섯 번째입니다. 자, 이번에도 아, 꽝. 오늘은 뭐 얻은 게 없네요. 그래서 내일 마지막 오 일차 삼십육 번 더 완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 일차 전부 다 완료했고요. 오 일차 전부 다 완료하면은 이제 삼십육 곱하기 오에서 마을의 총 백팔십 번 완료입니다. 자, 그래서 오 일차도 어, 전부 다 완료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꽝, 두 번째 꽝, 세 번째 꽝, 네 번째 꽝, 다섯 번째 꽝, 여섯 번째 꽝, 일곱 번째 꽝, 여덟 번째 꽝, 아홉 번째 꽝, 열 번째 꽝, 열한 번째 꽝, 열두 번째 꽝, 열세 번째 어, 스킬북 좋습니다. 자, 최대 소지 무게, 아, 요거 등록해주도록 할게요. 열네 번째 꽝, 열다섯 번째 꽝, 열여섯 번째 꽝, 열일곱 번째 꽝, 열여덟 번째 고급템, 열아홉 번째 꽝, 스무 번째 꽝, 스물한 번째 꽝, 스물두 번째도 꽝, 스물세 번째 꽝, 스물네 번째 꽝, 스물다섯 번째 꽝, 스물여섯 번째 꽝, 스물일곱 번째 꽝, 스물여덟 번째 꽝, 스물아홉 번째 고급템, 서른 번째 꽝, 서른한 번째 꽝, 서른두 번째 꽝, 서른세 번째 꽝, 서른네 번째 꽝, 서른다섯 번째 고급템, 서른여섯 번째 꽝. 자, 그래서 이렇게 마을에 총 백팔십 번 완료를 해보았는데요. 네, 백팔십 번 완료하는 동안 희귀템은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아, 그래도 마을에로 희귀템 먹으신 분들 꽤 있어가지고 저도 희귀템 나올 줄 알았는데 희귀템이 굉장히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백팔십 번을 돌아보았지만 결국 마을의뢰로 먹은 건 없습니다. 그래서 뭐 아직까지는 아, 희귀템 나올 확률이 굉장히 낮고요. 일단 백팔십 번까지만 하고 다음에 이제 마을의뢰로 희귀템 얻을 확률이 좀 올라갔다 그러면 그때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어, 지금 아무리 하더라도, 어, 희귀템이 나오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차피 리셋 캐릭으로, 어, 꾸준히 마을에 한 다음에, 어, 젠 모아서 아이템도 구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어, 마을을 통해서 이제 젠 모아주도록 하고요. 제가 만약에 희귀템을 먹는다, 어, 그러면 제가 따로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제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쿠폰톡방이 있습니다. 쿠폰톡방 카톡 하나 주시면은 앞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쿠폰 번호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현재 칠월달 쿠폰 어, 전부 다 드리고 있고 이제 팔월달 쿠폰 예약 받고 있으니까 쿠폰톡방으로 쿠폰 신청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 무과금 육성하고 있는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